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구례에 살고 있는 효연이에요. <laughs> 난초꽃이 여기저기 피었다고 이 난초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보고, 그래, 나도 난초꽃을 보러 가야지. <laughs> 난초꽃은 바로 길 옆에 피어. <laughs> 절대 나는 높은 산을 혼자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년에 난초꽃을 보았던 그곳으로 와봤거든요. 짠, 짜잔. <laughs> 자, 아, 근데 안 피었어. <laughs> 난초를 찾을 수가 없네. 와, 근데 여기는 물자리인가 봐요. 어떻게, 어떻게 여기에 물자리가 생길 수가 있지? 음. 그래서 눈을 씻고 난초를 찾아봐도 난초가 안 보여서, 난초야, 난초야, 어딨니? 구경 좀 하자꾸나. 여기를 유심히 봐야 돼. 그래서 아, 여기가 허물어지고 있네. 왜 허물어지고 있지? 어, 푸른 잎사귀를 길게 늘어뜨리고 있는 난초를 찾았어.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이 안 보여. 제가 그때 저기 아까 들어오는 입구에서는 봤거든요. 어, 아이고, 아버지. 여기 이런 데는 걸어 올라가기가 영사나. 저런 바위 사이사이에 초록 잎사귀를 늘어뜨리면서 있어주면 참 좋겠구만. 안 돼. 아이고, 다 캐가 뿌렸나 사람들이? 어, 그거를 캐갈 리가 없는데 비싼 것만 캐간게. 가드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보추나요, 보추나. 와, 따야. 너는 여기가 섬진강 바로 위에요. 엄매. 와, 따, 니는 그러고 있냐, 바위야? 바위야, 나 간다. 응. 그래서 아이고, 난초를 시방 제가 만나보겠다고 요런 데를 왔어요. 요런 데는 어? 어! 어, 난초이다. 아, <laughs> 어, 어, 자가 저기 숨어 있었네? 어머, 웬일이야. 근데 어머, 아주 우리가 보는 그런 귀한 난초는 아니고 우리 보춘화라 하여 봄에 어디 흔하게 그냥 피는 난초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눈 좋은 사람들 찾아보세요. <laughs> 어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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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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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아, 고마워. 나, 나 난초꽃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거기 하나 피어줬어. 아이고, 싸게라. 가만 있어봐요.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세상에. <laughs> 나는 난초꽃도 못 볼 줄 알았는데. 아이고, 세상에. 거기서 피었어? 어이구, 고마워. <laughs> 고마워. 어디 보자. 내가 좀 늦게 왔을까요? 이거 봐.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를. <laughs> 아이고. <laughs> 숲에서 난초를 보면 진짜 난초꽃을 보면 너무너무 신기해. 이렇게. 안녕. <laughs> 확실히 자연에서 이런 난초의 꽃을 볼 때와 화분에 심어서 볼 때는 하늘과 땅 차이요. <laughs> 그래 안 그래? 난 네가 서반인지 뭔지는 잘 알 수가 없어. 그렇지? 내가 너를 뽑아갈 것도 아니고 <laughs> 예쁘게 여기서 피고 있으면 되는 거요. 사람들한테 잡혀가지 말고. 알았지? <laughs> 참 기품 있게. 난초꽃은 진짜 그 숲에 어, 홀로 피어있는 뭐랄까? 기품 있는 고요한 사람? <laughs> 나 여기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 아이고 미안해. 알았어. 만지지 않을게. 얘는 피했어. 피했다 졌어. 그래도 고마워. <laughs> 자, 픽처 이렇게. <laughs> 아이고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보고 가게 해줘서 고마워요. 아이고 하면서 <laughs> 난초꽃을 봤으니까 또 이 주변에 다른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 아까 들어오는 입구에 봤는데 오메 이걸 어떻게 내려간대요. 아이고 내가 까시다 진짜. 이런 데를 내가 와야 쓰겠냐. <laughs> 가면서 우리 이걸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은 집에서 보고 있겠지? 아이고 아버지, 으. 난초야 안녕. 예쁘게 꽃대를 올리렴. 아빠빠라. 아, 아니 바지를 못한디 청바지를 입어갖고, 으이그, 어이 아버지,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내가 죽어도 못 산다. 가시 박혔다 가시. 가자. 아이고 이런 숲에 들어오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여. 근데 나는 그래도 익숙한, 익숙한 편이에요. 이런 데를 잘 다니는 편이에요. <laughs> 왜냐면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나를 데리고 이런 데를 많이 가줬거든요. 그래서 이게 막, 아, 아주 못할 짓은 아니다. 아주 못할 짓은 아니다. 아주 못할 짓은 아니지. 아이고. 야, 너니 왜, 왜 이러고 있을까? 봐보세요, 여러분. 응. 아, 이런 사이에 난초가 하나 들어있으면, 아이고, 기가 막히겠지? 나는 왜, 왜 그러고 있을까? 나 돌아, 돌아. 어, 나무가 내가 쓰러질란가 봐. 자, 갑시다. 요리, 이쪽을 살짝이. 아이고, 밟으면서 나무를 잡고, 살아있는 나무 잡고. 가. 아이고, 난초꽃을 먹다고. 아, 아까 맞아. 올라오다가 저 친구 만났는데 이 친구는 아직 꽃이야. 꽃, 꽃이 안 올라왔어. 난초야 안녕. 아직 꽃대가 안 올라와서 내가 우리 딸한테 네 시 반까지 가겠다고 했는데 여기 봐보세요. 하하하. 음. 음, 아이고 안녕. 야가 이 꽃대가 올라오다가 이 만 것이요, 아니면 누가 꽃을 꺾어버린 것이요, 알 수가 없네. 그치? 사람들이 니 만졌을까? 어. 아니요. 아이고 길에 있어갖고 어찌 야는 또 니를 이렇게 때렸다냐.
아, 나무박이에 네가 다쳤나? 나무박이에 네가 다쳤을 수도 있겠다. 아이고, 골도 깊다. <laughs> 골이, 골이 깊어. 예쁘게 자라라. 난 간다. 아우, 장가시가 하나 바뀐 것 같기도 하고. 가자. 아이고. <laughs> 어미, 세상에. 뭐 말도 안 했는데 구 분이요. 아이고, 구독자님들에게 죄송한데 이건 난초, 난초 구경시켜준다고 내가 제목을 썸네일을 그렇게 잡을 건데. 아이고, 미안해. 난초 구경, 난, 난초꽃 구경은 조금밖에 못해서 미안하구마요. 응. 어, 벚꽃이 막 필 무렵에 제가 용소폭포를 한번 가드릴게요. 용소폭포 옆에는 난초가 많아. 그래서 거기는 난초가 그냥 흔한 난초가 되게 많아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난초꽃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무슨 조상님들이 잔뜩 누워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고사리 거꾸로, 고사리 끈으로 와야 쓰겠대요. 안 와야 쓰겠대요. 야는 또 무슨 꽃이 돼요. 곧 예쁜 꽃들이. 아, 아이고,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를 우리 신랑이 알면 싫어할 건디. 어, 싫어하기는. 어, 왠지 저 옆라인에 <laughs> 저 옆라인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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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난초를 발견했어. 어디 있을까요? 난초를 찾아보시오. 눈 밝은 양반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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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너 거기 숨어 있었어 하면서 예쁘게 찍어보자. 와, 덤불 속에 숨어있네. 와, 덤불 속에 숨어있냐. 가만있어 봐. 아이고, 자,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 난초야, 난초야. 엄매, 엄마, 아줌마가 너를 찍었다고 이 고생을 하고 있다. 잠깐만 있어봐라. 아이고, 세상에 그 사이에 너 어디서 어떻게 산다야? 아니, 너가, 너 왜 너 주위에 막 이런 것들을 막 사람들이, 아이고, 못 살겠다. 아이고, 아버지, 가만있어 봐. 엄미, 니는 거기서 이쁘게도 피었는데, 너 왜 니에다 이렇게 나무가지를 많이 잘라서 버려놨디야? 아줌마가 죽겠네. 와, <laughs> 와, 너 예쁘다. 와, <laughs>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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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예쁘다. 어머, 웬일이야. 우와, 어머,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요. 이야, 아, 예쁘다. <laughs> 그거 알아요? 진짜 화분 속에 있는 난초와 이런 자연 속에 있는 난초는 하늘과 땅 차이야. <laughs> 그래 안 그려? 말해봐. 어, 그치? 응? 이제 엄마가 예쁘게, 아줌마가 예쁘게 찍어줄게. 아이고, 초점이 좀 맞아라. 우와, 이거 이파리 올라온 거 봐요. 어머, 우와, 우와. <laughs> 세상에, 너 거기서 산이라고 이파리 밀어 올리니라고. 매, 너 너무 예쁘다. 너무 매력적이요, 세상에. 아이고, 어, 고마워. 우후. 왜냐면 너 주변에 아줌마가 더 있나 찾아보자. 어, 주변에 많네. 야, 주변에 많어. 어머, 가만있어 봐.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우, 나 가시. 아우, 나 죽겠네. 이거 뭐냐. 아이고, 아버지. 아우, 좀 준비 좀 해갖고 와, 효인이. 아이고, 우와, 이쁘다. 안녕. 어, 고사리야, 너는? 어디 봐, 얼굴을 보여줘봐. 아이고, 세상에. <laughs> 세상에 제일 예쁜 게 나는 진짜 이거는 뭐 백 번 말해도 여러분들이 어? 고사리 옆에 난초, 난초 옆에 작은 고사리, 이런 거를 우리가 보고 살아야, 와, 어? 진짜 난초다, 그런 생각을 해. 가만있어, 여기 있어봐. 나 더 위쪽으로 가볼게. 또 예쁜 친구들을 찾아보자. 와, 이거 아까 십 분으로 꺼내려 그랬더니 구독자님 내가 꽃을 찾아갖고 지금 아주 좋아가지고, 어메, 나 이거 어떻게 지나간대. 됐다. 아휴, 나라. 아유, 자. 자, 여기가 물자리인데 물자리 사이에 난초꽃이 들었단게요. 음. 뱀아 가라. 뱀아, <laughs> 뱀아 가라. 이제 뱀이 없을 것 같죠, 여기는. 와, 저 옆에와 여기와 완전 달라, 분위기가. 어. 와, 분위기가, 어, 난초 딱 두 송이 들었구만. 와, 저것을 누가 뽑아갈란가. 뽑아가지 마시오. 아, 어디에 난초가 있을 것 같소?
응? 여기 이런 데는 안 들었겠지. 눈 씻고 봐도 안 들었고, 저기 비탈진디 아니면 저기 위엔디 짜들은 못 가. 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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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난초가 안 보인다. 골짜기 따라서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캐갔어. 돈이 된다 하여 전부 다 캐가버렸어. 이 옆쪽에 난초가 있을까요? 아, 저기 위에, 저기 위쪽으로 가볼까요? 물자리야. 이거 물이 흘러내려온 자리 같아요. 이 뭐라고 써있네. 뭐 어찌고 저찌고 들어오지 말라고 써놓은 거야? 아, 묘지 이장 토지 분묘 묘지를 파가시오. 그렇게 저희는 적어있나 봐요. 난초가 있을까? 근데 아까 거기는 정말 보물찾기 하듯이 제가 난초를 찾아가지고 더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 위험해 이제. <laughs> 그만해. 아, 여러분들 <laughs> 숲에 이거는 숲이라고 볼 수 없어. 아니 진짜 이게 여기는 그냥 길가 위에 바로 있는 데거든요. 그래서 뭐 무섭지도 않아. 그리고 그다지 퍽 위험스럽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응. 왜냐면 바로 한 십 미터 아래가, 십 미터 아래가 도로야. <laughs> 도로인데 우리 난초꾼들이 <laughs> 우리 구례에 와가지고 난초를 캐가지 마시오. 응? 그냥 우리가 흔히 발에 걸리는 우리 그냥 보춘화 있잖아요. 흔하게 피어있는 그런 보춘화. 그래서 막, 아, 이게 명품이다, 명화다, 어, 그러지 않아. 그런 게 아니고, 어, 난초다. <laughs> 난초꽃이다. 어.
난초다, 난초꽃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보면 어, 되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laughs> 별거 없어. 어, 어. 숲에 오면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나 오늘 음, 우리 귀요미 딸에게 한 소리 들었어요. 엄마, 제발 평범하게 살아. 엄마, 사람들이 엄마 이상하게 볼 수도 있다. 어머, 나 우리 딸 입에서 그런 말 나올 줄 몰랐어요. 항상 우리 딸이 나 응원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음, 아까 또 어, 뽀뽀를 하면서 또 화해를 했어. <laughs> 내가 어, 최선을 다해야죠. 엄마니까. 엄마니까 최선을 다해야 돼. 어메. 그나저나 여러, 여러분들에게 내가 포투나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여기는 구례의 어, 섬진강 바로 위에 있는 <laughs> 음, 산이었어요. <laughs> 뭐, 아, 귀한 난초가 있을 거다, 뭐 그런 생각을 하지 말어. 그냥 피었어. 난초들이 여기저기 평범하게 그런 거야. <laughs> 알았죠? 빠이빠이. 어, 아참, 다음 난초 산행은 용소폭포로 가봅시다. 용소폭포도 흔하게 핀 난초들이 셌어. <laughs> 셌어. 빠이빠이.